영의 통로가 열리면 축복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의 통로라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영의 통로를 연다는 것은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과 영의 통로를 열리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주인으로 와 계신 하나님과 영의 통로가 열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영의 통로가 막힐까요? 그것은 마음의 상처와 자아, 버릇, 가문의 문제로 막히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자신의 심령을 치유하여 하나님과 영의 통로에 여는 시간을 되기를 바랍니다. 영의 통로가 열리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가 마음에서 올라옵니다. 정말 저에게는 마음의 상처와 죄성으로 영의 통로 막히 영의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십니다. 이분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고 체험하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니 영의 통로가 뚫립니다. 깊은 영의 기도가 열립니다. 기도할 때 심령에서 불이 올라옵니다. 마음에서 평안이 올라옵니다. 성격이 유순하게 변하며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납니다. 한마디로 영의 사람으로 변합니다. 저는 힘이 드는 사역이지만 오시는 분들과 변화되니 힘들지 모르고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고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일이니까. 유튜브 설교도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니까 지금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한 거 이제 한지 한 7달 됐어요. 7개월. 저는 강북에는 믿음교회 김권사입니다. 저는 영적으로 갈급하여 참으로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교회에서 목사님이 열심히 하면 형통해진다고 해 무조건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다 해주실 줄 믿었습니다. 새벽기도를 빠뜨리지 않고 열심히 다했습니다. 예배는 모두 빠지지 않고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11조 한번 거르지 않고 했습니다. 교회행사라면 앞서도 봉사를 했습니다. 구역장을 10년 넘게 봉사하고 여전대장을 2년 했습니다. 교회를 건축하되 건축공도 드렸습니다. 누구든지 밖으로 보면 정말로 모범적인 성도였습니다. 이렇게 열심을 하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저의 심령이 날마다 갈급한 겁니다. 무엇인지 모르게 항상 갈급했습니다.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그 무엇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서 기도를 하면 조금 나아진가 싶다가 조금 지나면 다시 갈급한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을 보고 성령과 영성 집회 한다고 광고하면 찾아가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때뿐이었다는 겁니다. 더 갈급해지는 것입니다. 어느 영성원에서는 거의 2년을 다녔습니다. 그래도 해소가 되질 않았습니다. 영의 통로가 뚫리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지 못한 겁니다. 사람들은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된다고 해서 불령의 불을 받으려고 성령의 불의 역사가 있다는 걸 다 다녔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갈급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우연하게 서점에 갔다가 영안열리고 혼돈과 분별하는 법 책을 보니 마음이 감동해서 사다가 읽었습니다. 한 번 읽어보고 두 번 읽어보고 하다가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전화해보니 매주 집회가 있다는 겁니다. 사모함으로 집회에 참석해서인지 첫날부터 말씀과 성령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집회에 참석한 지 이틀이 지난 후였습니다. 오후 시간이었어요. 사모님이 찬양을 인도하셔서 마음을 열고 영어로 찬양을 드렸습니다. 찬양을 부르는 중에 마음속에서 뜨거운 기운이 올라오는 것이었습니다. 연이어 강효 목사님이 전하는 영성과 성령세례의 영적인 말씀을 들을 때 너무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말씀 속에 제가 끌려들어가는 체험을 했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으니 마음이 열렸습니다. 말씀을 마치고 일어서서 자신 의자 앞에서 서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일어서서 찬양을 찬송을 불렀습니다. 같은 찬송을 반복해 부르게 하셨습니다. 찬송을 반복해 부르는데 여기저기서 소리를 지르고 흐느끼면서 울려졌습니다. 저 역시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몸이 앞뒤로 흔들렸습니다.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가슴에 불덩어리가 올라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눈에서는 계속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서러움이 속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울음을 참지 못하고 막 터뜨렸습니다. 막 울었습니다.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흔들렸습니다. 도저히 서서 찬송을 부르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 의자에 앉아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제 몸이 진동이 시작했어요. 막 떨리는 것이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막 팔을 흔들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래서 방언이 터졌습니다. 방언하면서 진동이 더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의자에서 30분 정도 뛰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중심을 그 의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강효 목사님이 오셔서 안수를 해주셨습니다. 안수를 하면서 더 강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니까 제 속에서 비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몸이 뒤틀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내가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몸이 뒤틀리면서 속에서 괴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강 목사님은 성령님 더 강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하면서 안수를 하셨습니다. 그제야 제 다리가 머리에 올라오면서 발작을 했습니다. 자연히 그런 현상이 일어나니 제가 의자를 모두 차고 다니면서 발작을 했습니다. 아마 그때 충만한 교회의 의자는 모두 차고 다녔을 겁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되니 몸이 안정이 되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강 목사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진동하게 한 더러운 영은 기침으로 떠나갈지라 하며 영령을 선포 명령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침을 멈출 수가 없을 정도로 기침이 많이 나왔습니다. 기침을 하는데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정말로 시원했습니다. 10년 먹은 체중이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한참 기침을 하고 나니 제 속에서 방언이 나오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까지 하던 방언 소리가 다른 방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방언을 한참 했습니다. 그래서 온몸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내 몸이 불덩어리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성령님도 뜨겁습니다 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한참 그렇게 지내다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러나 몸은 여전히 뜨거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강 목사님이 저에게 이게 성령의 불세례라는 것입니다. 드디어 오늘이야 권사님 불세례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오늘 예수님 안, 권사님 안에 있는 예수님과 통로가 뚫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시는 겁니다. 정말 생전 처음 그런 신비한 체험을 했습니다. 그것도 한 가지 내가 신비한 체험을 한 것은 기도 시간마다 목사님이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교정해 준다는 겁니다. 내가 놀랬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신앙생활 할 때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래서 그게 은혜를 받고 뚫리니까 기도가 정말 은혜롭게 술술 나와서 이후로 말씀을 보면 너무나 꿀맛입니다. 기도가 저절로 되었습니다. 항상 입술엔 찬양이 넘치고 있습니다. 혈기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나 편안해졌습니다. 10년 동안 기도하던 소원이 성취되었습니다. 지금 3개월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나 평안합니다. 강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조건 열심히 하는 신앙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기독교는 머리로 하는 종교가 아니고 알고 느끼고 나타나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천이 중요합니다. 실천신앙이. 알고 있는 만큼 변하는 거, 실천하는 것이 눈으로 보이고 몸으로 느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의 통로가 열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열심히 해야 변하고 환경이 변하면서 영적으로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 관계가 열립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열려 영의 만족을 누려야 방황을 멈춘다는 것입니다. 영의 통로가 열린다는 건 내 안에 주인 오신 하나님과 통로가 뚫려서 내가 온전히 없어지고 하나님의 주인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뼈다리가 사무치고 느끼고 있습니다. 마음이 편해지니 정말로 마음이 천국이 누리고 있어요. 모두 말씀과 성령으로 영의 통로를 뚫어야 영의 만족을 느낍니다. 모두 다 성령의 역사로 영의 통로, 자기 안에 계신 하나님과 영의 통로 뚫어서 저와 같은 실제 살아있는 성령 은혜 체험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가 영의 통로가 막히는 원인을 알기 전에 예수가 동행한 에녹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에녹은 어떻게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었습니까? 믿음으로 예수님과 동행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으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기록되어 있으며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같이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살았다는 것. 서로 믿는 사이가 아니라 함께 할 수 서로 믿는 사이가 아니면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에녹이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께서도 에녹을 믿었기에 함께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뜻이 같이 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에녹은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였고 하나님 마음에 맞았고 그 뜻을 따라갔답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길이나 가시밭길을 인도하면서도 내 의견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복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생활이 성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습니다. 에녹은 시대가 흐른 때라고 해서 숨어있을 비겁한 자가 아니었어요. 바퀴가 두렵다 가만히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한 예언자였습니다. 홍수가 임박한 시대에 에녹은 홀로 바른 신앙에 굳게 서서 깨끗하게 행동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에녹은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인간은 죽으면 성경은 죽었다라는 잔다고 하는데 에녹은 예수님이 데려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사야는 올바른 사람이 사라지는 것을 실상을 재앙을 벗어나 평화를 누리러 가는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 50장 1절에 말했습니다. 에녹은 홍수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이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산채로 우리도 에녹과 같은 삶을 살아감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과 영의 통로를 열어야 됩니다. 혈통의 죄악을 깨닫고 청산해야 됩니다. 조상들의 죄는 3세대까지 이릅니다. 자범죄는 자기가 해결해야 돼요. 원죄는 예수님 믿으면 해결되지만 자범죄는 자기가 성령의 인도로 해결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의 치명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상들의 죄악으로 하나님과 영의 통로가 막힙니다. 이런 아합의 아들들을 보면 이해가 됩니다. 무자병 아하시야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22장 51절 53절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 다스리다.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길과 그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바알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 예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기에 그 아버지의 온갖 행위가 자였더라. 원래 아하시야는 사마리아 큰 궁전을 거닐고 있다가 역시 나는 위대한 왕이야. 그야말로 나는 모든 것을 그것의 모든 것이라고 중얼거리다가 찬문 난간에 기대에 내려보다가 떨어져가지고 심히 다쳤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가서 치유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에그론 신 바알세붑 파리신에가 물으러 갔습니다. 지금도 사람들 그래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꾸 신앙한 사람한테 물어봐. 자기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글론 신 바알세붑 파리의 신에게 물으러 갔느냐? 열왕기상 1장 3절. 그 말하고 엘리야는 왕이여 당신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하시야는 죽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종말을 이뤘습니다. 세상의 풍속을 따라갈 때 하나님과 영의 통로가 막힙니다. 세상 풍속은 마귀가 있습니다. 세상 성도와 세상 풍속을 따라가면 예수가 영의 통로가 막힙니다. 우리는 세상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성도는 환경에 적응하는 성도가 아니라 환경을 지배하고 돌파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풍속과 환경에는 귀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세상을 바라보다가 마귀에게 미혹당해 선악과를 따먹으니 세상 보는 눈이 밝아졌습니다. 세상 풍속에는 우상숭배가 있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18장 3, 4절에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래서 울진결을 유함합니다. 제가 결혼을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라는 책에서 강조한 것은 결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도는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결혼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이런 책 한번 읽어보세요. 아주 다 읽어봐야 돼요. 성도는 사람을 잘 만나요. 사람을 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저는 우리에게 유아를 포함한 자녀들, 미혼 형제, 자매 포함하게 매주마다 안수기도를 했었는데 꼭 포함하는 것이 사람 잘 만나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특히 배우자를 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예레미야 18장 3절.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서 전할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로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예레미야 20장 23절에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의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의 가증히 여기노라. 그래서 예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세상을 불러내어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령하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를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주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널 축복한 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널 저주한 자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하신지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에 따라 창세기 10장 14절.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예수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겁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살아가되 세상을 멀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예수님께 나왔으면 세상 풍속 끊으시기 바랍니다. 사모님 신앙 잔재 전부 다 없애주세요. 교회 안에 사모님의 잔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 진짜 끊어서 복음으로 바꿔줘야 돼요. 이분 제가 설교하는 유튜브 말씀을 많이 들으세요. 쓸데없는 말이라고 듣지 말고 계속 들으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를 전하니까 자꾸 자꾸 영이 깨어나가지고 이제 세상을 자꾸 멀리하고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통로가 열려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 자동으로 바뀌어질 때문에 영을 깨워야 되니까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고 했으니까. 그럼 그 말씀으로 세 번째 영의 통로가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마귀 도구가 귀신의 도구가 됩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3년이나 따라다녔지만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해가지고 예수님과 영의 통로가 막혀서 예수님 은 30 팔고 목사라 배가 쳐서 죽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8절 20절 이 사람의 불의의 삭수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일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여 그가 겉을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이르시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였다 하였더라. 두 번째는 예수님과 멀어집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의 계명을 번번이 어김으로 하나님과 영이 통막혀서 결국 자살하는 불행을 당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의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도하신까지 좋아하신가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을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의 우상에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왕이 여호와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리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걸 더 좋아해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면 여러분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성령으로 말씀 깨닫고 영의 사람 하나님 같은 영적인 사람이 변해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가요. 그래야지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그 문제만 해결받으려고 하지 말고. 세 번째는 기도 응답이 안 돼요. 왜? 하나님과 통하지 않으니까. 영의 통로가 막히면 육적인 활동이 강화되고 마귀가 역사함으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게 보이지 않고 세상만 보이고 심령이 답답해지기 때문에 기도가 되지 않고 응답도 되지 않습니다. 왜? 육체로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 영이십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영, 육을 분별할 줄 알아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안에 영 안에 임재하여 계십니다. 마음이 막혀 있으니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하나님에게 성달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에게 기도하려면 영적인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영이신 막혀 육체적인 상태로 기도하니 영이신 하나님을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살리는 건 영이 육은 무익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6장 63절. 기도는 영의 활동이에요. 반드시 영적인 상태, 성령의 지배 가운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런 다니엘의 기도를 알 수가 있어요. 사단은 다니엘의 기도의 응답을 지연시켰습니다. 다니엘서 10장 12, 14절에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깨달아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날 첫날부터 내 말에 응답을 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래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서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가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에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하나님 기도했는데 응답은 줬는데 귀신들이 막아가지고 응답이 저한테 못 들리겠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세번 성령 하나님께 영적인 상태 됐을 때 기도응답이 되는 거예요. 네 번째, 영안이 닫혀서 세상 성령보다 세속의 욕심을 따라갑니다. 영이 통해 막히면. 롯은 영안이 닫혀 천국인지 지옥인지 구분 못하고 결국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여 불행을 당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많아요. 자꾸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니까 보이는 것만 쫓아가가지고 망하는 사람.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지역을 바라보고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아라. 창세기 10장 10절. 그러나 예수님과 영이 들려 영안이 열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에 티끌같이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넌 일어나 그 땅을 종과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창세기 14장 14절 17절.
하나님 주인을 보시니까 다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보이는 거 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주인 되면 보이는 거 다 받습니다. 참 보이는 거 쫓아가지 마세요. 제발. 그러니까 여러분 환경이 안 열려요. 하나님과 관계 열리려고 귀신이 안 따라가는 거예요. 육체가 돼 있기 때문에. 다섯 번째, 영이 멸망을 받습니다. 엘리 제사장을 영의 통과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전을 더럽힌 자녀들을 훈계를 양육하지 않고 방치하여 가문이 멸망하는 불행을 당합니다. 3장 13장 3장 3장 14, 13, 12절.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했다. 그의 말한 것은 그가 아들 죄악이라. 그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잤으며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엘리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은 죄악은 제분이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라 하느라 하셨더라. 우리 열심을 내어 주님과 영의 통로를 엽시다. 그래야 권능을 가지고 막힌 영의 통로를 열고 하나님 예비하신 축복을 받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영의 통로를 열면 성도의 축복입니다. 얘기하는 게 하나님과 뚫리는 거예요. 안 보이는 하나님과 뚫리는 거예요. 보이는 하나님과 뚫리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면 뚫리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고 성령으로 진리 깨닫고 성령 안에 기도해야 영의 통로가 뚫립니다. 기도 응답이 됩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부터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안에서 내 안에서 성령으로 올라옵니다. 그 불륜에서 다 떠나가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 영안이 열려 자신의 심령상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성도가 됩니다. 그래야 상처와 잘 치유하고 혈통으로 잘못된 영의 문제를 진단하고 회개하여 귀신과 악한 것들을 다 떠나보내고 끊어내고 귀신을 몰아내고 축복을 채우는 심령이 하늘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 말씀과 성 영의 틈 열어가지고 하늘의 복을 받고 예수님께 쓰임 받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제 설교를 끝까지 들어보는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심을 축복하셔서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자신이 지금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든지 바르게 알고 자신에게서 하나님 안 보이는 하나님과 영의 틈 뚫어가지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영광 돌리는 복된 자가 다 되게 하소서. 자신을 잘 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